자, 가지장아찌는 다른 장아찌와 다르게 꼭 한번 볶아주셔야 해요. 그리고 가지의 찬 성질을 잡아줄 바로 이것을 꼭 넣어주세요. 뜨거울 때 부어야 더 맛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비룡입니다. 네, 오늘은요 한여름에 정말 꼭꼭 해먹어야 하는 장아찌인데요. 장아찌 이거 하나 만들어 놓으면 1년 동안 냉장고에서 꺼내 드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장아찌는요 바로 가지장아찌인데요. 가지장아찌는 그냥 만드는 것이 아니라 최대한 안전하게 만들어서 먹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가지는 찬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 찬 성질을 잡아주면서 장아찌를 만들어야 합니다. 보통 장아찌 하실 때 작물만 끓여서 내용 재료에다가 부으시잖아요. 자, 이 가지장아찌는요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요, 이 가지는 꼭 한번 볶은 후에 작물을 부어서 장아찌를 만들어줘야 더 맛있습니다. 마트나 시장에 가셔서 가지를 구매하실 때는요, 꼭지가 신선한지 확인하시고요, 보랏빛 광택을 잘 띠고 있는지 확인하시면은요 바로 그 가지가 좋은 가지입니다. 이번에는 가지 장아찌 만들어서 건강 꼭꼭 챙기세요. 혈관 건강에도 좋고요, 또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장 건강에 정말 좋다고요. 자, 사오신 가지는 흐르는 물에 2, 3회 깨끗이 세척해 주시고요, 가지 껍질을 위쪽으로 들어 올려서요, 이 안쪽도 깨끗이 한번 씻어주세요. 자, 가지를 깨끗이 씻었다면 오늘 만들 가지장아찌에 같이 함께 들어갈 재료들입니다. 바로 양파 2개 그리고 청양고추 5개 넣어주면은요 아주 개운하고 매콤하고 시원한 장아찌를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그리고 통마늘은요 꼭지를 따서 20톨 정도만 준비해 주시는데요, 이 재료들도 가지와 마찬가지로 깨끗이 씻어서 준비해 주세요. 자, 가지는 이렇게 썰어서 제거해 주시고요, 가지 볶음하듯이 썰어 준비해 주시면 되세요. 자, 양파는 우리 평소 양파 장아찌 하듯이 깍둑 썰어서 준비해 주시면 되는데요. 반으로 가르고 옆으로 반으로 갈라서 이렇게 큼지막하게 썰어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장아찌에 풋고추 넣으실 때 그냥 썰어 넣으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세요. 자, 그렇게 하면 제가 금방 무를 거라고 말씀드렸죠. 제가 전에 올려드렸던 장아찌 영상들에서 어떻게 하라고 말씀드렸나요? 바로 풋고추 뾰족한 부분만 살짝 잘라내고요. 그리고 나서 그냥 썰어서 넣으라고 말씀드렸죠. 이 뾰족한 부분을 제거하지 않고 그냥 이렇게 썰어서 넣게 되면은요, 이 뾰족한 부분에 다른 재료들이나 풋고추가 찌르게 되면서 금방 무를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자, 꼭 제거하고 썰어주세요. 자, 이제 정말 신기한 걸 보여드릴 거예요. 우리가 양파 장아찌를 하던 고추 장아찌를 하던 배추 장아찌를 하던 치커리 장아찌를 하던 어떤 장아찌를 하던 이 본 재료를 가지고 어떠한 걸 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말씀드렸죠. 가지는 다르게 해야 한다고요. 자, 가지를 볼에 이렇게 담아주셨으면은요, 가지가 잠길 정도의 물을 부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바로 소금을 넣어서 소금물을 만들고 소금물로 가지의 수분을 빼내어 준다면 가지 식감이 꼬득꼬득해져서요, 장아찌 만들고 나서 식감 정말 끝내줍니다. 꽃소금 2큰술만 넣어주시고요. 소금이 녹을 정도로 위아래로 저어가며 소금을 녹여주시고요. 총 30분간 소금물에 가지를 담가둘 텐데요. 15분 뒤에는 오셔서 한번 위아래로 위치를 바꿔주세요. 자, 이렇게 30분이라는 시간이 지나면은요, 가볍게 물기를 짜내어 주시고요. 그리고 채반에 받쳐 가지의 물기를 모두 최대한 빼내어 주세요. 자, 그리고 팬을 올려주시고 올리브유 4큰술을 둘러주세요. 자, 중불로 올려주시고요. 기름이 달궈지면 가지 모두 넣어주시고요. 가볍게 한번 볶아주세요. 가지장아찌 할 때 이렇게 볶는 이유, 네, 마치 가지장아찌인데 가지 볶음을 만드는 것 같죠? 바로 이렇게 가지를 볶게 되면은요, 장아찌물을 부어도요, 가지 식감이 물컹거리지 않고 어떻게 돼요? 네, 식감이 좀 더 단단해져요. 그래서 가지장아찌는 다른 장아찌와 다르게 꼭 한번 볶아주셔야 하는 거예요. 이 좋은 레시피 널리 널리 많이 알리게끔 공유 많이 많이 해주세요. 자, 숨이 많이 죽었지요? 자, 살짝 맛있게 볶아졌다 싶으면은요, 불을 꺼주시고요. 그리고 한 김 식혀주시는 거예요. 한 김 식히는 동안 간장, 양념물, 장물을 끓여줄 거예요. 자, 냄비에 물 800ml 부어주세요. 그리고 진간장 180ml 2컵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가지의 찬 성질을 잡아줄 바로 이것을 꼭 넣어주세요. 이건 무엇일까요? 생강 한 톨입니다. 그리고 손바닥 크기만한 다시마를 넣어주세요. 그리고는 불을 켜고요. 끓는 점에서 5분간 끓이고 불을 꺼주세요. 이 과정 제가 꼭 설명해 드려야 할 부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많은 주부님들이 집에서 장아찌 끓이실 때 이 재료들 모두 한 번에 넣으셨죠? 그렇게 하지 마세요. 이 네 가지의 재료들은요, 바로 설탕, 미림, 진간장, 식초인데요. 설탕은 넣고 지금 끓이게 되면 점성이 생겨서 끈적거릴 수 있고요. 식초는 끓일수록 신맛이 날아가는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넣지 않습니다. 매실액은 진간장에 부족한 감칠맛을 더해주기 위해서 넣어줄 거고요. 그리고 미림 한 컵은요, 소주, 올리고당 역할을 해서 단맛 그리고 골마지 방지를 해주기 때문에 냉장고에 오래 두고 먹어도 가지 장아찌가 쉽게 상할 일이 없겠지요. 그래서 이 네 가지는요, 작물 다 끓이고 나서 불 끄고 부어주고 저어서 설탕 녹이고 잘 배합해서 작물을 짠 하고 완성시켜 주시는 거예요. 자, 시간이 지나면 불을 꺼주시고요. 안에 있는 다시마 쏙 건져서 준비해 주시고요. 생강도 건져서 준비해 주세요. 말씀드렸죠? 불 끄고 넣습니다. 식초 한 컵이요. 설탕 한 컵이요. 매실액은 반 컵이에요. 미림도 한 컵이요. 자, 그리고 실리콘 주걱을 통해서요, 설탕 입자 느낌이 나지 않을 때까지만 저어주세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자, 이제 장아찌 마지막 단계인데요. 가장 중요합니다. 장아찌 할 때 장아찌 통 안에 일반 수돗물이 있다면 꼭 닦아서 물기 없게끔 준비해 주셔야 해요. 왜냐하면 골마지를 방지해 주기 위해서예요. 자, 이젠 물기 없는 통에 볶아두었던 가지를 모두 넣어주세요. 자, 통마늘 20톨도 넣어주시고요. 양파도 넣어주세요. 청양고추도 넣어주세요. 그리고 너무 컬컬하거나 매운 거를 드시기 어려우신 분들은요, 고추씨는 씻어내고 고추만 넣어도 조금의 매콤한 칼칼함, 시원함을 느끼실 수 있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시청자분들께 여쭤볼게요. 시청자분들, 장아찌 만들 때마다 장아찌 붓는 타이밍이 아주 중요하고 또 다르다고 말씀드렸죠? 그렇다면 이렇게 맛있는 가지장아찌를 담글 때는 장물을 뜨거울 때 부어야 할까요? 한 김 식히고 부어야 할까요? 바로 뜨거울 때 부어야 더 맛있습니다. 뜨거운 장물 그대로 부어주세요. 정말 맛있겠지요? 또 이렇게 장물 붓고 나서 많은 분들께서 제게 또 질문을 해요. 바로 냉장고에 보관해도 되나요? 아니면 뚜껑을 열고 한 김 식혀야 하나요? 라고 물어보시는데요. 뚜껑을 연 채로 1시간 정도 한 김 식히시면 약간 미지근해지실 거예요. 그때는 뚜껑을 닫아주시고요. 바로 냉장고에 넣어서 하루 숙성 후 매일매일 반찬으로 꺼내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끝으로 가지장아찌 꿀팁 다시 한번 잡아드릴게요. 다른 장아찌와는 다르게 본 재료를 꼭 한번 올리브유를 넣어서 한번 볶게 되면은요, 식감을 더 단단하게 해서 가지장아찌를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으니까 꼭꼭 올리브유 한번 볶아서 준비해서 장물 부어주시고요. 장물을 끓이실 때는 설탕, 식초, 미림, 매실액은 빼놓고 물, 간장, 생강, 다시마만 넣어서 5분간 밥 끓여서 장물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너무너무 맛있는 가지장아찌 꼭 한번 해서 드셔보시면 아주 깜짝 놀라실 거니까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오늘 영상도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다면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가지장아찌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안녕히 계세요. 비룡!
난 요리가 좋아요. 너무 좋아서 요리왕이 될 거예요.